LG전자 하면은 DIOS 매직 스페이스 이 공간을 제일 좋아하시는데 예전에는 홈바의 요만큼의 공간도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좋아하면서 썼는데 그만큼의 공간이 와, 위로 지금 거의 뭐 3단이 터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기존에 사용하셨던 이 홈바에 비해서 3배 크기이기 때문에 진짜 예전에는 물이나 음료만 보관해 보셨다면 이제는 간단한 간식이나 반찬까지도 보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와, 예. 이게 물 따르실 때도 그냥 컵 올려놓으시고 미니바처럼 쓰실 수 있는 요만큼의 공간도 이런 것들이 정말 이 여자의 입장에서 레이디, 정말 여자들의 입장에서 만들어진 공간이라는 것까지도 확인 가능하시고 이제 이 벽 쪽에 이제 도어 쪽의 공간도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그만큼 800리터가 넘는 용량을 제대로 쓰실 수 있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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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66리터의 용량입니다.
네, 여러분들께 이 주부님들께 866리터라고 해드리면 와, 진짜 대용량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어우, 그렇죠. 네.
네.
옆쪽에다가 양념 소스를 자주 쓰시는 것들, 뭐 화장품 팩 같은 것도 올려놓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는데 중요한 건 지금 상냉장 하냉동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만큼의 매직 스페이스 공간을 쓰셨을 때 좋은 게 뭐냐면 자, 냉기 손실을 47% 감소시켜줄 수 있는 이 특별한 기술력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이 매직 스페이스를 보실 때 이 절전 가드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냉기 손실을 47% 감소시켜준다는 테스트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더욱더 경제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용량이 커지고 그래도 뭐 최신 모델이다, 대용량이다 그러면 아무래도 유지비, 결국은 뭐 전기료에 대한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자, 상냉장 하냉동의 이 구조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유는 진짜 시야가 확 달라졌어요.
네, 격벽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와이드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와. 네.
이제는 박스채 와이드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에 지금 뭐 제균 기능이 들어가 있는 요만큼의 또 프리미엄 혜택이 들어가는데 99.9999 거의 완벽에 가깝게 제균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게 바로 이 매직스페이스 LG 냉장고인데요. 더 좋은 건 그만큼의 여러분 용량이 커지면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곰솥이 이건 완전 특대 용량이잖아요.
네. 네, 정말 이 마트에서도 쉽게 살 수 없는 특대 용량이거든요.
와, 이거 보세요. 뚜껑을 뒤집어 놓지 않고도 이렇게 돔 형태로 솟아올라 있어도 이만큼의 공간이 들어가고 고객님 봐주세요. 안쪽에도 지금 또 하나의 뭐 반찬 김치통 담아놓으신다거나 대용량의 바스켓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만큼의 공간을 충분히 고객님들께서는 쓰시고 또 이렇게 안쪽에다가 같이 넣어 놓으셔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공간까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상냉장고 이만큼도 잘 쓰셔서 좋지만 뭐 야채칸도 당연히 들어가 있지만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왜 보통 자주 쓰는 양념 같은 경우는 뭐 다진 마늘 하나 꺼냈다가 문 다시 열고 뭐 후추 뭐 소금 계속 꺼내 열고 그런 공간 없이 이만큼의 야, 양념 여러분 아예 바스켓이 따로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우리 주부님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기능이고요.
이렇게 쓰시고
이제는 통째로 뺐다가 통째로 넣을 수가 있어서 닫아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이렇게 쓰시고 그대로 통째로 바로 갖다가 끼워 놓으시면 계속 여러 번 문을 여닫는 그런 번거로움 없이도 너무너무 편하게 잘 쓰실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만큼의 공간이 상냉장고에서도 이만큼이 확보가 됐어요. 자, 그러면 지금 하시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쪽은 하시를 바로 열었을 때는 지금 보여드리면 격벽이 있어요. 그래서 냄새가 나는 것과 냄새가 나지 않는 것을 이렇게 따로 보관 가능하신 것도 너무 좋지만 안쪽에 사실 이렇게 딱 슬라이딩 방식으로 깊숙이 넣어놓았던 것을 못 찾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바로바로 안쪽 깊은 곳에 있는 것까지 꺼내 드실 수 있는 공간까지도 이렇게 다 냉동에서도 다 탑재가 되어 있고 도어 쪽의 공간마저도 큼직큼직하게 아주 용량 크게 잘 쓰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